빼곡한 빌딩들 사이 눈을 사로잡는 문구, 사랑해. 건물 유리벽에 대담한 사랑 고백이 등장했습니다. 커다란 문구 주변으로는 하트 패턴을 비롯해 아기자기한 캐릭터가 가득하죠. 사실 이건 매번 새로운 시도를 선보이는 한 미술관에서 준비한 건데요. 바로 디뮤지엄이죠. 서울 한남동 문화의 지형과 판세를 바꿨던 디뮤지엄. 이번엔 트렌디하고 접근성이 뛰어난 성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디뮤지엄은 대한민국 문화예술의 랜드마크가 되겠다는 포부를 갖고 있는데요. 때문에 관람객들에게 새로운 시선을 제안하는 전시와 다양한 연령층이 참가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매년 다양하게 준비해왔죠. 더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서 예술을 즐기고 경험을 나누면 삶과 예술은 한결 더 가까워질 수 있을 텐데요. 이런 목표 아래 디뮤지엄은 일상 속 영감의 공간으로 탄생했죠. 늘 화제가 되는 전시를 선보인 디뮤지엄은 대림문화재단 소속입니다. 대림문화재단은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설립됐죠. 그리고 디뮤지엄과 대림미술관을 통해 예술을 새롭게 경험할 수 있는 전시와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대림미술관 역시 일상의 예술화를 모토로 친근하면서도 흥미로운 사진전을 기획해왔는데요. 엄숙한 분위기의 전시가 아닌 소통하고 공감하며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전시, 예술과 대중 사이의 거리를 좁히는 다양한 전시들을 선보여왔습니다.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예술에 대한 관심이 꾸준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대림미술관의 콘텐츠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새로운 공간을 만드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게 디뮤지엄이었죠. 디뮤지엄이 기획한 행사들은 예술 속 다양한 장르와 결합해 더 확장성을 가지기 시작했는데요. 대표적인 게 바로 음악과의 연계였습니다. 국내 최초로 전시 오에스티 제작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선셋 라이브라는 라이브 공연과 음감회를 기획하며 화제를 모았죠. 무엇보다도 도심 속 공원 특유의 여유가 가득한 서울숲으로 자리를 옮기면서 더 활기를 띠기 시작했죠. 건물 외부엔 전시의 테마를 전면에 가득 채워 시선을 끌고 또 내부에선 통유리창으로 숲과 한강을 감상할 수도 있죠. 마치 내부 공간이 밖으로 이어지는 것만 같은데요. 실내가 아닌 야외에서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독특한 경험을 만들어주죠. 전시와 자연을 함께 볼 수 있어 색다른 힐링을 하게 된다고나 할까요? 더 특별해진 디뮤지엄의 첫 번째 전시는 어쨌든 사랑입니다. 설레는 로맨스를 담은 이십 세기 순정 만화와 감성적인 시선의 이십일 세기 사진들까지 스물세 명의 아티스트들의 삼백여 점의 작품을 소개하는데요. 넓은 시대에 여러 작가들이 참여한 만큼 다채로운 사랑을 경험해볼 수 있죠. 타인과 주고받는 사랑, 나 자신에 대한 사랑 등 여러 모양으로 작품에 담긴 사랑의 조각들. 그 속에서 설레고 공감이 되기도 또 뜨거운 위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전시 제목처럼 모양과 형태가 어찌되었든 우리에게 사랑은 꼭 필요한 게 아닐까 생각해보게 되죠. 누구나 공감할 수 있으면서도 새로운 감상을 만들어내는 이번 전시를 비롯해 대한민국 전시의 판도를 바꿔온 대림문화재단. 바로 이 대림문화재단의 모기업은 디엘입니다. 케미칼, 에너지, 건설, 그리고 문화 등 한국의 다양한 산업을 이끌어온 기업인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새 이름과 함께 새 시작을 알렸죠. 오랜 시간 쌓아온 예술에 대한 애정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에도 예술을 적극 활용하는데요. 대중과 활발히 소통할 수 있고 기업의 아이덴티티를 보다 트렌디하게 풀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다이내믹 브랜딩입니다. 새롭게 탄생한 디엘의 아이덴티티를 널리 알리고자 선택한 방식이죠. 지난해부터 디엘그룹 임직원과 그 가족들을 대상으로 새로운 씨아이, Let's DL 로고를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행사를 열기도 했는데요. 저마다의 상상이 더해진 수백 점의 작품이 모였습니다. DL이 지금까지 구축해온 탄탄한 기반 위에 새로운 미래에 대한 상상력이 더해져 눈길을 끌었죠. 뿐만 아니라 캐릭터가 등장하는 로고 artwork 애니메이션 영상 DL Heroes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각 캐릭터는 건설, 문화, 교육 등을 상징합니다. DL의 다양한 사업 분야를 히어로 캐릭터로 재치있게 소개한 것이죠. 이처럼 DL은 기업의 강점과 미래 가치를 지금껏 보지 못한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DL의 다이내믹 브랜딩은 이뿐만이 아닌데요. 아티스트의 춤, 네온사인의 낙서, 로고 artwork까지 이 모든 게 함께 어우러지는 이 영상, 유튜브 조회수 이천사백만 회를 넘길 정도로 아주 뜨거운 반응을 얻었는데요. 바로 DL의 tutting DL 캠페인 영상입니다. 올해 공개한 이 영상 역시 DL이 추구하는 다이내믹 브랜딩의 일환인데요. DL의 주요 사업 영역과 씨아이 로고를 형상화해 기업의 창의적 활동, 사업과 비전에 대한 메시지를 tutting dance 안에 담은 것이죠. 수많은 글로벌 기업의 러브콜을 받은 퍼포먼스 그룹 UrbanTheory가 참여했는데요. 이들이 국내 기업 중에서도 DL과 최초로 협업했다는 점도 흥미롭죠. 영상은 시각적인 화려함과 함께 청각도 자극합니다. 익숙한 듯 낯선 음악과 음향은 호기심을 자아내죠. 이 사운드가 전 세계 DL 산업 현장의 소리로 만든 음악이라면 믿어지시나요? 이 영상은 기획부터 안무 구성, 음악과 영상 제작까지 무려 일 년의 기간이 소요됐다고 하는데요. 기업의 아이덴티티를 담은 새로운 예술을 탄생시키고 독자적인 브랜드 영상을 만들어낸 시도가 무척 흥미로웠습니다. 세상의 기본을 만들어가는 기업 DL. 기술력으로 세상의 토대를 단단히 다지면서도 독창적인 방식으로 자신들의 비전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는데요. 낯선 방식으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는 예술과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제안하는 DL이 서로 많이 닮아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DL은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기업의 철학과 미래를 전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새로운 감각을 통해 펼쳐나갈 다양한 활동 역시 기대하게 됩니다. 앞으로 DL은 또 어떤 art 프로젝트를 선보일까요?